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아즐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 우리 또 보드게임 루핑이에요. 루핑루이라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루팡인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도둑이라는 의미로 이제 루팡루이인 줄 알았는데 루핑루이라는 게임인데요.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실물을 보여드리면요. 자, 보여주세요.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루핑루이를 통해서 어떤 게임이 소개해드리고요. 세 판을 해서 먼저 이기는 사람이 승리하는 것으로 그렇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아들?
네.
자, 앉아주세요.
엄마랑 같이 하는.
자, 엄마도 하시고요. 자, 이렇게 닭 모양인 동전을 보이시나요? 닭 모양인 동전을 여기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 동전이 3개씩 있고요. 이 루팡 루이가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있거든요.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동전을 치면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3개가 다 떨어지면 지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 닭이 동전으로 돼 있지만 실제로 이제 닭을 훔쳐가는 이 비행기를 묘사한 거고요.
아니요, 닭을 훔쳐간 게 아니라 닭을 괴롭히는.
그래서 닭 코인 3개를 다 떨어뜨리게 되면 이제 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판을 해서요. 응?
네.
네, 1등을 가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준비됐나요?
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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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후후!
누구한테 주어질까?
자, 오.
보라색은 저고요. 초록색은 아빠고.
자, 이거 힘 조절을 좀 하게 되면 이렇게 정확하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아빠가 약간 아! 오! 오! 이렇게 스스로 자신의 것을 까먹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엄마는 이렇게 끝나는 것이고요. 아! 오! 오, 다행입니다. 자! 후! 예! 막상막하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니요, 막상막하 아니에요. 아빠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아빠가 3개 아직 남아있고요. 아들은 1개입니다.
한 개.
요 동전을 잘 보시면 됩니다.
한 개가 떨어졌습니다.
요 동전. 자, 이 힘을 조절 잘하면 직접적인 공격으로 상대에게 비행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너무 세게 탁 치게 되면 자신의 동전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후. 됐다 이거. 아! 후. 됐다 이거. 됐다 이거.
공격을 하지만 방어를 하는.
아이고 아이고. 자, 됐다. 이제 됐다 이거. 아, 됐다.
<laughs>
아, 이거. 후. 아유 아유. 큰일 났다. 나 동전 지금.
동진이 지금 몹시 헐거운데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살짝 누웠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오.
이제 아빠 힘 조절 조금만 잘못하면
오케이, thank you. 동전이 다시 원위치 됐습니다.
<laughs> 안 돼.
아니, 아들 왜 이렇게 공격 잘해? 잘 남기고 있습니다. 이게 방심하면 바로 이 동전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방심하면 끝나.
됐다 이거. 안 됐네요.
<laughs> 뭐가 자꾸 됐어요.
됐다 이거.
어디로
갈까?
아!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나는 것입니다. 그쵸?
네.
자, 이렇게 한 판 끝내도록 하고요. 또 한 판 더 해보도록 하죠.
저는 그럼 자리를 이 레드.
옮긴다고요?
네.
그럼 돌려줄게요.
<laughs>
이렇게 돌려서 합시다.
아!
자, 됐나요? 자, 구도 확인.
아, 어떻게든 아빠를 공격하고 싶은데?
구도 확인. 오케이, 됐습니다. 아빠는 초록색 그대로 갑니다. 아시겠죠?
네. 아빠는 초록색.
네, 그대로 갑니다.
아, 어려우실 텐데요.
네, 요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잘 공격을 하게 되면, 네, 훨씬 쉽게 게임을 풀어갈 수 있습니다.
아빠는 지금 저를 못 공격합니다. 얘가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자, 빨간색이 아들, 초록색이 아빠, 보라색이 엄마입니다. 시작합니다. 엄마 둘 다 하려고요? 힘들 텐데? 시작.
누가?
루이.
아!
어떻게 된 일이야? 아!
아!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laughs> 엄마가 공격을 잘하시는 것 같아.
살짝. 아, 아깝네요. 후후! 엄마는 지금 초록색 보라색입니다. 살짝.
초록색 보라색이 아니라,
후후! 아, 노란색 보라색. 아빠는 초록색입니다. 오!
썬마티는 백!
오, 엄마!
오!
왜 그래요, 나한테?
<laughs>
남편한테 너무한 거 아닌가요? 어? 아, 끝났다. 아빠가 너무 세게 때리는 바람에 스스로.
3대 0으로.
자, 엄마 1승, 아빠 1승. 이렇게 됩니다. 그쵸, 아들?
네.
그럼 아빠가 노란색 할게요.
노란색?
노란색. 아, 아니다. 아빠 그냥 초록색 할까요?
네.
그래, 아빠는 한번 시작한 것으로 끝을 봅니다. 노란색 뺄게요. 이렇게 루이가 돌면서 이렇게 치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시작합니다. 시작! 간다, 루이! 후후!
오.
오호.
너무 세게 치면 자신에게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어렵네요.
아!
으아! 으아!
와!
아우! 오, 큰일 날 뻔했다. 엄마 뭐 하세요?
<laughs>
후후! 이!
아!
유후! 후후! 오. 후후! 오. 하하! 엄마 스스로. 후후!
<laughs> 자폭됐어.
자, 그러면 아빠 2승, 엄마 1승, 아들 0승. 다시 한 판 합니다. 자, 올려놓으시고요. 아빠가 노란색 하는 게 너한테 좋지 않았어요?
네?
노란색 할까요, 아빠가? 아니다, 아빠 그냥 할게요.
네.
자, 마지막 한 판 승부. 이게 이제 한 번 이기면 5점을 가져가는 준비. 시작! 루이 간다! 힘 조절이 굉장히, 어휴, 깜짝이야. 중요한 게임입니다.
됐다, 이거. 아니네.
뭐가 자꾸 됐다고 그러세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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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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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아우, 나. 돼, 돼. 아, 지금 아들한테 지금 토스하는 거예요? 나 공격하라고? 안 되겠네? 어허.
아!
됐다, 이거. 아이고! 됐다, 이거. 후. 후. 오, 오. 자, 후.
아, 이거 무한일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빠 끝내줄게.
<laughs>
스스로 끝내겠다. 안 돼! 결자해지! 후후!
오.
자. 엄마의 승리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래, 오늘 루핑루이 박스 다시 한번만 보여주세요. 자, 루핑루이 어땠나요? 네, 루핑루이입니다.
재밌었어요.
루핑루이. 아마 이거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또 잘 조절하면 공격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서 장난꾸러기 비행사 루이에게서 닭을 지켜라! 여기 적혀있죠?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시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루핑루이 아시겠죠?
네.
자, 아빠와들을 아주렸습니다.
즐거운 인생.
여러분 안녕.
안녕.
빠이빠이. 엄마도 안녕.
안녕. 뾰로롱.
뾰로롱.